네, 여러분은 100세 건강을 원하고 계신가요? 네, 100세 건강을 이루기 위해서는 건강이 가장 중요한데, 건강은 과연 어떤 키포인트를 가지고 있을까요? 보기가 좋다, 또 힘이 세다, 이런 것은 건강과 관계가 없습니다. 건강은 탄력이 있는 유연성이죠. 유연하면서도 탄력이 있는 그런 건강 상태가 가장 양호한 상태입니다. 그러한 상태를 만들기 위해서는 먹는 식단을 비롯해서 각종 조미료가 들어가지 않은 이런 건강식품을 드셔야겠고요. 또 가장 많은 통증을 유발하는 어깨에 대한 관심이 매우 중요합니다. 현대생활은 주로 앉아있는 자세가 많다 보니까 앉아있으면 등이 이제 앞으로 휘어지고 또 TV나 모니터, 휴대폰을 보면서 거북목이 되면서 자꾸 몸이 앞으로 웅크러지게 됩니다. 이러면서 우리 어깨는 많은 부담이 되면서 어깨가 편치 않게 되는 거죠. 결국은 이제 어깨가 굳어지고 딱딱해집니다. 어깨가 딱딱한 것을 일부 사람들은 근육이라 생각하지만 절대 그렇지 않죠. 네, 근육이라는 것이 이제 딱딱해서 굳어지면 안 됩니다. 네, 유연해서 탄력을 유지하고 있어야 이제 양호한 근육의 형태가 되는 거죠. 만약 여러분의 몸 어딘가가 딱딱하게 굳어져 있는 부분이 있다면 빨리 치유를 해야 될 그런 부분이라고 여겨지고요. 네, 어깨는 역시 현대생활에서 이렇게 많은 통증을 유발하는 내용이지만 우리가 어깨는 되게 소홀히 하는 경우가 많죠. 네, 어깨가 아파서 생명에 지장이 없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어깨가 아프기 시작하면 몸의 전체 컨디션이 나빠지고요. 어깨가 아프다는 것은 어떤 신호, 건강의 신호라고 볼 수가 있어요. 어깨가 아픈 것은 역시 그 척추가 똑바로 서지 못한 경우가 돼서 역시 등의 건강과 밀접한 관련이 있죠. 네, 등의 건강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척추 주변의 건강이 유지가 되지 않으면 골반이라든가 몸 전체 컨디션을 조절하는 기능이 있는 그런 부분에서 불균형을 이루게 되죠. 그러면 결국은 이제 건강하지 못한 그런 상태가 돼서 많은 고통으로 나날을 보내실 수가 있습니다. 역시 어깨부터 이제 바로 잡으면서 어깨 건강을 유지하면서 이제 건강의 시작을 해야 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역시 어깨 건강이 우리 몸 전체 컨디션에 어떤 징후를 말해주고 있다, 전조를 말해주고 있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건강 신호를 보내주고 있는 거죠, 우리 어깨가. 그래서 어깨가 잘 건강할 수 있도록 같이 고민하면서 같이 잘 따라 하시면서 여러분의 어깨 건강을 잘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서울에서 뉴스킨 사업을 하고 있는 김진영입니다. 저는 영어 강사로서 이제 오랫동안 일을 해왔고 2017년도에 통풍이라는 병을 겪으면서 운동을 하기 시작해서 트레이너 자격증도 얻고 건강에 관한 관심을 많이 연구하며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에 여러분에게 건강에 도움이 되는 많은 정보를 제공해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 뉴스킨 제품은 이제 세계적으로 검증된 좋은 제품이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자신 있게 소개해 드릴 수가 있습니다. 모든 몸의 통증은 많은 운동 부족에서 나타나고 또 먹는 음식에 따라서 많이 좌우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식단과 운동 이 두 가지에 중점적으로 여러분에게 좋은 정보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척주기립근을 팔의 다른 각도에 의해서 근육을 이완시켜주는 동작을 보시겠습니다. 우선 복부를 바닥에 대시고 양팔을 허리에서 45도 떨어지게 양팔을 벌려 주십니다. 그런 상태가 되면 여러분이 보다시피 척추뼈 양쪽에 있는 척주기립근이 각도에 따라서 다르게 나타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달라진 각도에서 근육 이완을 해준다면 보다 효과적인 테라피가 될 수 있습니다.
네, 이번에는 어깨 통증을 유발하는 원인 중에 하나인 척주기립근을 완화시키는 테라피를 진행하고자 합니다. 여러분이 보다시피 척추뼈 주변으로 양쪽에 척주기립근이 있습니다. 척주라 함은 척추뼈 근처에 있는 연골을 포함한 부분을 척주라고 하죠. 그래서 척추뼈 양쪽에 있는 척주기립근을 뉴스킨 갈바닉과 뉴스킨 젤을 이용해서 천천히 위에서 아래쪽으로 이동하면서 테라피를 해주십니다. 뉴스킨 제품들은 전류를 우리 신체에 전달하는 장치로서 강하게 누르거나 압박을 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여성의 힘으로도 충분히 해낼 수 있는 동작입니다. 따라서 척추뼈 양쪽에 있는 척주기립근을 한쪽씩 위에서 아래로, 또 반대쪽 척주기립근을 위에서 아래로 이동하시면서 테라피를 해주십니다. 어깨 통증은 다양한 원인에 의해서 발생하고 있어서 이런 척주기립근에 대한 테라피는 크게 도움이 되리라 예상이 됩니다.
만약 여러분이 뉴스킨 테라피 바이 진영의 멤버가 되신다면 제가 가지고 있는 뷰티 건강에 대한 여러가지 정보를 같이 공유할 수가 있습니다. 네, 저희 멤버가 되는 방법은 아주 간단하죠. 뉴스킨 코리아의 홈페이지에 가셔서 회원가입을 하실 때 추천인의 아이디를 아래에 보이시는 저의 아이디로 입력을 하시고 가입하시면 저희 멤버가 되실 수가 있습니다. 제 멤버가 되시면 단톡방이라든가 유선전화, 통화를 통해서 여러분의 고충을 피드백하면서 여러분의 건강을 같이 고민하면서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건강에 관한 많은 고민과 고충으로 고민하시는 많은 여러분들은 이제 건강에 대한 솔루션을 찾아가실 수가 있습니다.